아씨, 머리가 아파. 뭐야. 그, 도구에서 찾아야겠구나. 책장인가, 책장? 책. 어, 책장 맞네. 한 이만큼 꺼내서. 호이, 호이. 이렇게 많이 하는 거지. 오. 여기서 그냥 하자. 아이씨. 아이씨, 배고파. 오, 맞아. 이제야 허기가 생기네. 아, 허기가 왜, 아씨. 나는 왜 허기가 또 안 생기나 했거든. 책, 책을 해야 돼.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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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아니, 책. 책. 한 요 정도 꺼내. 아, 책 어딨냐? 아, 그냥 저 책장을 부시면 나오는데. 아, 맞아. 아씨, 청금석. 청금. 어, 청금이란다. 청금. 한, 두 개 꺼내자. 이렇게 하고, 이거를, 야, 한 개씩밖에 못 넣냐? 아, 섬세한 손길. 아, 아, 쉣. 가시 호흡? 야, 그냥 다 해보는 거야. 오, 보화영. 오! 야, 잠깐만. 이따 해보자. 모루를 꺼내야 돼요. 하려면은. 어. 그냥 많이 해보는 거야. 아, 씨. 아, 몇 분 했지? 한, 한 몇 분 했는데, 아, 청금석 모자랐고. 아, 여기에다가 또 집어넣어야 돼. 아니, 아니. 여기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아이템이 너무 꽉 찬다, 진짜. 책이 너무 많나봐. 아, 책이 이렇게까지 많을 줄 몰랐네. 또 청금석이 부족해. 짜증난다, 진짜. 야, 쓰레기통에 하나는 쳐박고. 어, 여기였지? 응. 아이고. 아, 여기다가 청금석을 집어넣고. 와, 다 했어. 와, 다 했어. 진짜. 드디어 다 했어. 와, 진짜 다 했다. 진짜 드디어. 쓰레기통 여기에다가 이건 필요 없어요. 필요 없잖아요, 이거는. 가시는 칼에다 발라야겠다. 가시는 좋은 거잖아. 좋은 것들은 어디다 놨지? 상자 좀 꺼내라. 여기는 좋은 거, 내가 쓸 거 여기다 넣고, 가시. 섬세한 손길 필요 없고, 보호 필요 있고, 보호, 보호. 음, 진짜 이거는 필요 없다. 진짜 <laughs> 섬세한 손길은 곡괭이에다 발라야지. 이건 필요 있어. 이것도 필요 있고, 어, 이건 필요 없지 않아요? 이거 화염이 붙어 있어. <laughs> 내가 좋아하는 하, 화염이 붙어 있단 말이야? 아니야, 있어야 돼, 저거. 이거 있어야 돼. 있어야 되죠? 그쵸, 여러분? 아, 내가 이런 거, 예, 내가, 어, 내가 잘 몰라서 그래. 어, 그래, 이걸 한번은 다 꺼내봐야겠어. 여기다가 쓰레기통에 넣자. 가벼운 착지 이거 신발에다 바르면 되겠다. 음, 물갈퀴 약탈 필요 없죠? 이끼, 미끼는 필요 없고, 때리기 미끼, 때리기 미끼는 필요 없다. 이거 가시 일밖에 안 되네. 아, 어차피 이거밖에 안 되네. 아, 이렇게. 이거 필요 없고, 이거는 필요 없고. 어, 밀치기 있어. 밀치기 있어. 발라.
잠깐만, 원거리 공격 보호라고 했냐? 야, 발라. 갑옷에다 발라. 화염, 이거, 이거, 칼. 이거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음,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날카로움 있고, 음, 그리고 이거 바르고, 살충 필요 없죠? 살충은 뭐에다 쓰는 건지 모르겠어. 필요 없어. <laughs> 그냥 모루 좀 한번 꺼내보자, 모루. 야, 이렇게 헷갈리게 만드냐, 이거. 모루. 모루, 모루, 모루. 하나만 있으면 되지? 추가. 야, 한번 발라보자. 어딨냐? 야, 밀치기, 밀치기 한번. 칼에다 한번 발라보자는. 아이고, 씨. 욕날 뻔했어. 와, 밀치기 생겼고요. 날카로움도 한번 발라보자. 발라지나? 오, 발라진다. 오, 나이스. 이거 한번 다 해봐. 칼에다 대는 거. 잠깐만, 이거 가시 밀치기. 가시가 있네, 이거는? 안 되겠다. 안 돼. 어, 어, 이거 뭔데? 화염이 있어. 이거 붙여야 돼. 이거, 이거. 날카로움 이거 필요하지 않나? 야, 이거 날카로움. 야, 이거 날카로움 더 붙었네? 원거리보는 여기에다 바르자. 잠깐만, 이거 다 집어넣어. 아, 헷갈려 죽겠네. 원거리는 여기에다 발라. 어, 여기에다 바르고, 이거는 뭐냐? 가시 밀치기. 이거는 칼에다 발라야지. 어, 안 되네? 아이고. 되나. 그럼 어디다가 해야 되는 거지? 갑옷에다 되나? 오! 아, 여기에 가시가 붙었어. 이런 미친. 이것도 갑옷에다 붙일 거야, 아마. 그러면은 여기다 붙어야겠다. 가시, 이거 필요 없어. 집어넣어. 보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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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 보호는 당연하지. 당연히 여기 있어야 돼.
어? 민트의 갑옷. <laughs> 음, 민트의 칼. <laughs> 미치겠다. 어, 뭐야? 음. 아, 민트의 바지. 바지야, 이거는 바지. 바지야. 민트의 신발. <laughs> 부츠인데 원래. 민트의 모자. <laughs> 모자. 모자다, 모자. 민트의 칼. 어허. 아씨, 계속 안, 아, 저 진짜, 영원히, 영원히, 어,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이거 가시. 가시, 가시, 가시. 가시는 칼에다 발라야지. 근데 왜 가시가 안 발라지지? 그래, 내가 가시 신발에다 붙여주마. 보호 화염은, 잠깐만, 보호 화염 안 되나? 모자에 발라줄까? 내가 미쳤나봐, 내가. 그러면은 보호, 아, 이게 보호가 붙어서 그렇구나. 그러면은 나는 여기를 바지에다 바르겠다. 어, 안 되네? 됐다. <laughs> 됐어. 없다. 없다. 어, 이거 있어요. 뭐야, 이거. 보호 필요 없고, 내구성. 가시화염 때리기. 야, 잠만. 꺼져봐, 이것들아. 아, 왜 안 돼? 때리기가 붙었는데. 야, 내가 때리기가 있거든? 야, 잠만, 다이아 칼 꺼내. 다이아 칼 꺼내. 야, 칼 꺼내, 다이아 칼. 야, 다이아 칼 꺼내. 야, 장난해? 아니, 이 칼 말고.
이거 뭐야? 이거 미친 거지. 야, 이건 안 돼. 아니, 칼 꺼내라니까, 다이아 칼. 아, 미치겠네, 이거. 응, 이 칼을 꺼내라고, 바보 새끼야. 이거를. 왜 안 되지? 미치겠네, 이거. 가시 화염 때리기가 있는데, 어? 왜 안 되는 건데? 야, 이거 필요 없다. 좋은 거죠? 화염이 있으니까. 밀치기도 붙었어요, 심지어. 심지어 밀치기도 붙었다.